사하초등학교 교장 251 4 5 6학년 합창부 30명 지도교사 문유미 의학생들은 9월 14일 목 부산소방안전본부에서 주최하는 제18회 119 소방동요경연대회에 참가하였다.
Typecast. Typecast.
부산소방안전본부에서 주최한 본 대회에서 사하소방서 대표로 참가한 합창부 학생들은 시민회관 대강당에서 멋진 공연을 펼쳐 초등부 은상을 수상하였다.
Typecast.
학생들은 소방동요에 담긴 꿈과 희망을 노래하며 소방안전의식을 되새기는 소중한 시간을 보냈다.
사하초등학교 교장 251 4, 5 6학년 합창부 30명 지도교사 문유미 의학생들은 9월 14일 목 부산시민회관에서 개최한 제18회 119 소방동요 경연대회에 참가하였다.
Typecast.
본 경연대회는 노래를 통해 어린이들에게 조기 안전의식을 심어주고 안전에 대한 사회적 공감대를 넓혀 나가고자 하는 목적으로 매년 9월에 개최되고 있다.
Typecast.
총 22개 팀 유치부 11팀, 초등부 11팀이 참여한 가운데 사하초등학교 합창부는 소방동요 135곡 중 모세의 기적이라는 곡을 불렀다.
Typecast.
지도교사 문유미 선생님의 지휘에 맞춰 멋진 화음과 안무를 선보여 초등부 은상을 수상하였다.
Typecast.
학생들은 그동안 흘린 땀방울에 대한 값진 성과에 대해 매우 기뻐하였으며 소방동요에 담긴 꿈과 희망을 노래하며 소방안전의식을 되새기는 소중한 시간을 가졌다.
Typecast.